자, 드라마 멜로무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멜로무비는 이천이십오 년 넷플릭스를 통해서 공개되는 드라마이고요. 연출은 오충환 감독님이십니다. 굉장히 유명한 감독님이세요. 닥터스라는 드라마를 연출하셨고 호텔 델루나도 연출을 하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에 빅마우스, 그 다음에 최근에 무인도의 디바, 이런 작품들을 연출하신 유명한 감독님이십니다. 음, 출연진 분들은 최우식, 박보영, 이준영, 전소니 이 네 명이고요. 줄거리는 사랑 그리고 꿈을 이루고 싶은 청춘, 이 시대에 서로의 영감이 되어준 그들의 영화 같은 시간이라는 이야기를 설명을 한다고 합니다. 이 드라마는 아무래도 또 넷플릭스기도 하고요. 믿을만한 오충환 감독님이기 때문에 멋있는 작품이 탄생할 거라고 믿고 있고요. 배우들도 연기를 굉장히 잘하는 배우들이 모였기 때문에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.